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탈모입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보며 걱정이 많으셨나요? 탈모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탈모의 원인과 음식의 역할. 탈모는 유전적 요인뿐 아니라 스트레스, 영양 부족, 그리고 생활습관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올바른 영양 섭취는 두피와 모발 건강에 필수적이죠. 두 번째, 탈모에 좋은 주요 음식. 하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단백질은 모발의 주성분입니다. 특히 연어와 같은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은 두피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모발 성장을 돕습니다. 둘, 철분과 아연이 풍부한 음식. 철분과 아연은 모낭에 영양을 공급하고 모발을 강하게 유지해줍니다. 채소와 고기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셋, 비타민 A와 C가 풍부한 음식. 비타민 A는 두피의 유분을 유지하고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모발이 튼튼해지도록 돕습니다. 넷, 비오틴과 같은 비군 비타민. 비오틴은 모발 성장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탈모를 예방하고 싶은 분들은 꼭 챙겨보세요. 다섯, 수분을 채우는 음식. 두피와 모발에도 수분 공급이 필요합니다. 물뿐만 아니라 수분이 많은 음식을 먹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음식만으로 모든 탈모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두피 청결 유지도 필수랍니다. 건강한 두피와 모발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실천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여러분의 식단에 꼭 추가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